오늘은 미역국을 끓였어요. 그러니까 미역국을 먹어볼게요. 김치가 있어야 되는데 김치 없어가지고 교수님 보고 김치 갖고 오라 그랬는데 교수님이 깜빡하시고 안 갖고 왔어요. 맛있다. 고기가 이게 소고기인지 돼지고기인지 소고기겠지? 고기가 쫄깃쫄깃하니 맛있어. 짜잔. 약간 꿀꿀이죽 같지만 이런 게 또 맛있다고. 먹고 또 운동 가야지. Buon appetito. 오늘은 삼겹살을 먹으러 왔어요. <laughs> 삼겹살이에요. 교수님과 함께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. 저희 구독자들한테. <laughs> 그리고 이게 이 핸드폰이 화질이 좋아. 더 어제 느꼈어. 진짜요. 네, 교수님이 막걸리를 드시고 싶으시대요. <laughs> 막걸리와, 야, 원래 막걸리랑 삼겹살 먹나?
아, 그냥 막걸리가 먹고 싶어서.
<laughs> 호호호호 밥을 싸고 한 개 싸고. 오늘은 집에 우체국에서 편지가 왔는데 그때 내가 집에 없었어. 그거 못 받았더니 우체국으로 다시 돌아갔대. 그래서 찾으러 가고 있는데 여기 처음 오는데, 아니다. 여기 예전에 와봤는데. 아무튼 편지를 찾으러 가볼게요. 야! Hello. 오늘 제가 오늘부터 이탈리아 일주를 갑니다. 일주일 동안 이탈리아를 다 돌 거예요. 대장정 프로젝트? <laughs> 그래서 집을 비우니까 일단은 이불을 다 빨았어요. 이불 빨고 널어놓고 짐을 지금 일주일치 쌌어요. 그래서 일단 냉장고를 비워야 되니까 남은 미역국을 다 먹고 갈게요. 떠나요. 짐이 한 짐이야. <laughs>
없어요. 인기가 없는 이유가 왜 그런가 하면 여기는 냉동 음식을 안 먹습니다. 그래서 한여름에 오셔도 얼음이 없는 동네예요. 자, 이제 호텔에 도착했습니다. 또 싱글.
따라라라라. <laughs> 엑셀 참피노 호텔에 왔어요. 싱글룸. 싱글룸이고요. 싱글룸입니다. 여기는 화장실.
근데 화장실인데, 안녕하세요. <laughs> 화장실 샤워부스가 굉장히 작다. 물 제대로 나오나? 뜨거운 물 제대로 나오나? 어, 수건 준비돼 있고, 이건 발판. 뜨거운 물 바로 나온다. 좋아, 좋아, 좋아. 그다음에 드라이기 있고, 조명도 있고, 그리고 뜨거운 물 잘 나오고, 어메니티는 이게 다. 이거는 body wash. 저기는 hand soap인, body wash가 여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? 바뀐 거 같은데. 나쁘지 않아요. 여기 있고, 깨끗해요, 깨끗해. 있고, 여기 옷장도 있고, 옷장. 옷장. 이불 하나 더 있고, 이불이 더러워. 이거는 못 쓰겠어요. 근데 뭐 덮고 자나 그러면? 이거 덮고 자야 되나? 근데 오면 bedbug 있는지 보라 그랬는데 bedbug를 어떻게 봐야 되나? 깨끗한 것 같기는 한데 bedbug가 있나? 깨끗한 것 같은데. 침대 매트리스를 들러보라 그러던데. 뭐 <laughs> 없겠죠. 없을 거야. 없겠지. 그래서 나쁘지 않다. 여기가 온도가 이렇게 해야 되나? 안 켜지네. 히터는 안 나와요. 전기장판 갖고 와서 괜찮아. 불도 켜고, 불을 켜고, 불을 켜고, 또 불을 켜고. 좋아, 좋아, 좋아. 좋아요. 바깥에는 깜깜해. 아무것도 안 보여. <gasps> 별이다. 여기도 바깥에 없어. 테라스 있고. 배가 너무 고파서 잠이 안 와가지고 햄버거를 시켰어. 여기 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. 아니, 나는 저녁을 먹는 줄 알고 음식을 안 챙겨왔더니 너무 배고파서 잠이 안 와. 골라. 나 내일 일찍 일어나야 되는데 일어날 수 있을까? 버거. 버거는 버거킹. 짜잔. 진짜 아무것도 없다. 베이컨이랑 <laughs> 치즈. 음. 음.